구도심 속 끝없는 연속성을 발견해 과거, 현재, 미래를 연결할 Time Machine을 제목으로 발표를 진행할 도시공학부 이공학번 김시우입니다. 발표에 앞서 대상지는 기차역, 터미널과 가까운 유리한 위치임에도 불구하고 대상지 내 매력적인 상업시설 및 장소가 갖춰져 있지 않으며 시대 변화에 맞지 않는 시설이 유지됨으로 인해 활력 잃은 상권은 온전한 기능 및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공유공간 활용, 구도심 슬럼화 해소 및 정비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는 프롤로그, 소주제는 과거입니다. 먼저 익산시 역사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 큰 사고였던 이리역 폭발사고가 있었으며 이리역은 일 년 후인 천구백칠십팔 년에 새로 신설되었습니다. 전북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도시지만 현재 감소하는 추세로 이천이십삼 년 구월 기준 인구수는 약 이십칠만 명입니다. 호남지방 철도교통의 요지이며 금마면, 왕궁면에 위치한 백제문화유산과 익산역 주변으로 근대문화유산이 다수 분포합니다. 다음은 익산시 이슈입니다. 익산시는 현재 권역별 도시개발과 구도심 일대 도시재생을 추진 중이며 폐철도 유휴부지에 기후대응 도시숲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도심 전역에 걸쳐 교통 인프라를 확충시킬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익산시는 사 년 연속 여섯 번째 도시재생사업 대상지로 선정되어 활발히 전개 중입니다. 졸업설계 분석 대상지 현황입니다. 위치는 전라북도 익산시 중앙동, 평화동, 인화동 일대이며 면적은 약 백삼십오만 제곱미터입니다. 익산역, 전북대 특성화 캠퍼스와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저층 노후 건물이 많이 분포하고 있으며 익산역 주변과 아래로는 상업시설, 안쪽으로는 주거시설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현황 분석을 바탕으로 키포인트를 정리해보았습니다. 분석 대상지는 천구백사십 년대 당시 익산시 최고의 상권인 구시장이 개설되었으나 이후 시내 상권의 발달로 인해 기존 전통시장 상권이 낙후되었습니다. 익산시 국가등록문화재 스물한 개 중 열세 개가 위치하고 있고 익산지역 삼일운동 최초 발상지인 대상지는 익산시내 다양한 역사적 정체성을 갖고 있는 지역으로 보여지나 잘 활용되고 있지 않아 보여 이를 강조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현재 역세권 개발로 원도심 활성화를 기대하는 추세이며 대상지 내 대단지 아파트가 이십오 년 삼월 준공될 예정입니다. 중앙동, 평화동, 인화동엔 익산시 인구의 약 오 점 삼 퍼센트밖에 거주하고 있지 않으며 가장 먼저 개발된 곳이지만 현재 정비 및 개발지역이 적습니다.
익산 지역 내 숙박업체는 이백삼십팔 개소로 인근 전주, 군산에 비해 현저히 부실합니다. 관광객 수는 해마다 늘고 있지만 숙박여행은 삼십칠 퍼센트에 불과하고 나머지 육십삼 퍼센트는 당일 여행 후 인근 도시에서 숙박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앞으로 인구수가 빠르게 늘어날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관광객 사업을 위해 방치된 노후 저층 건물 등 현재 자원을 활용한 정비 및 새로운 공공시설 확충이 필요해 보입니다. 프롤로그를 바탕으로 한 설계 목적입니다. 현재 급속한 산업화 속에 급증하는 인구를 수용하는 데에만 급급해 계획 없는 개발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미래에 사람은 사라지고 비어있는 노후주택만 남은 구도심이 더욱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구도심을 그대로 방치한다면 도시 전체 정체성도 단절된다고 생각합니다. 구도심은 역사적 사실과 공간이 공존해 신개발에서는 느낄 수 없는 매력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요소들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이어주는 공간을 설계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익산시 구도심 인화동의 노후 현황입니다. 대상지에 위치한 한복거리 솜리만세길을 중심으로 빈집 및 빈 공간이 약 백 개 이상이 됩니다. 신도심 조성과 맞물려 필요 공간이 충족되지 않자 구도심의 인구는 매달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이는 앞으로 구도심 슬럼화로 이어질 것이고 구도심에 남은 사회적 약자 계층은 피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오래전 조성된 도로와 교통망을 재조성하고 필요 공간을 확충해 정주 여건을 개선하게 되면 매달 늘어가는 구도심의 인구 유출도 감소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대상지 내 한복거리 솜리만세길은 보차 혼용도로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보차 혼용도로에서는 잦은 교통사고가 발생해 저는 이 길을 중심 공유공간 도로로 설계하고 이를 보행자 전용 도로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또 대상지 내에 보행자 우선도로도 동시 지정하여 보행자 우선적 통행권을 부여합니다. 그렇게 선정된 제 개인 대상지 위치는 인화동 한복거리, 남부시장 일대, 모텔촌 일부입니다. 면적은 약 사십삼만 제곱미터입니다. 저는 대상지를 세 개의 존으로 나누어 계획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존 A는 한복거리와 솜리만세길을 포함한 곳으로 재정비존입니다. 보행자 도로로 변경하는 것 외 기존 거리는 유지하고 현재 건물을 정비해 공유 공간을 만들어 활성화합니다. 두 번째 존 B는 재정비존과 인접한 곳으로 편의공간과 재개발존입니다. 재정비존의 현재 차량도로가 보행자 전용도로로 변경되는 것을 보완해줄 차량 순환도로를 새롭게 구성합니다. 마지막 존 C에는 새로운 공간으로 적극적인 재개발이 이루어질 곳입니다. 주거단지, 상업시설을 확충하고 주민 방문객의 여가공간을 조성합니다. 스페이스 프로그램으로 현재 현황과 설계안 조성 이후 연계 유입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컨셉 도출 전 간단한 개념도와 전략입니다. 제 설계의 메인 목표는 생기를 잃고 문화가 사라진 대상지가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공간이 되기를 바라며, 지역의 자산을 활용해 과거, 현재, 미래를 아우르는 정체성과 정서를 담은 공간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뒷받침할 전략으로는 토지이용계획 변경, 보행자 전용도로 전환, 새로운 주거, 업무 공간 조성입니다. 이제 바꿔가는 과정인 설계 컨셉입니다. 키워드는 과거, 현재, 미래의 연결로 컨셉 주제는 과거를 기억하고 현재를 담아 미래를 만들다입니다. 메인 컨셉은 근대 문화거리 가치를 보존한 공유공간 조성입니다. 문화공유공간 거리 재생을 통한 문화적 정체성을 강화합니다. 뒷받침할 두 번째 컨셉은 근대 문화거리를 균형 잡고 조화롭게 해줄 수 있는 편의공간 조성입니다. 문화거리의 활력이 장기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거리와 연계되는 하나의 단지를 생성합니다. 대상지 내 근대 문화거리의 현황도입니다. 기존 오십 년 이상 된 건축물과 문화재로 등록되어 있는 건축물을 표시하고 이를 제외한 가치 있는 골목길과 건축물을 선정하였습니다. 골목길 선정 이유는 연결성과 담장의 유무, 차량 통과 가능 여부이며, 건축물 선정 이유는 동선 및 인지성의 입지와 새로운 가치성, 시대적 가치성입니다. 앞서 나온 가치에 따라 선정된 공유공간 위치입니다. 이후 선정한 공유공간이 건축물인지, 공유공간 자체가 빈 공간인지 입지를 분류하고, 공유공간이 접하는 양 건축물을 주거시설, 상업시설, 문화시설, 색상을 주어 구분하였습니다. 또 보행자 전용거리인 문화공유공간 거리를 메인길, 보행자 우선도로인 골목길을 서브길로 지정하였습니다. 공유공간 예상 이미지와 예상 이용자입니다. 야외 공유공간, 전시관, 카페, 쉼터 등 다양한 공유공간이 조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거주자 및 상인 외 다양한 연령대가 방문하고 소통하게 되고, 관광객들의 흥미 유발 공간이자 직장인, 학생들의 여가 휴식 공간이 될 것입니다. 존 A에 들어갈 메인 컨셉인 공유공간 표 다이어그램입니다. 공유공간 위치 지정 후 분류한 용도, 입지, 특징을 토대로 건물 정비 예상도를 구상한 것입니다. 현재 자체 빈공간인 공유공간과 건물이 위치한 공유공간으로 구분해 이와 접하는 곳이 주거인지 상업인지, 또 공유공간이 조성된다면 용도는 무엇인지에 따라 공간을 구상했습니다. 선정한 공유공간 평면도입니다. 입지, 분류, 용도를 표로 나타냈습니다. 공유공간의 용도는 크게 커뮤니티, 전시, 판매, 오픈스페이스로 나누었습니다.
존 B와 C에 들어갈 편의공간인 두 번째 컨셉 내용입니다. 공간 내 주거, 상업, 업무, 숙박, 체육시설 등 다양한 시설이 각각 상호 보완하며 하나의 단지를 형성합니다. 그중 주거단지는 공공보행로가 있는 단독주택과 아파트의 장점을 결합한 주거단지로 개방적이면서 쾌적한 주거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일반 주거지역으로 지정해 비교적 자유로운 소규모 상업시설도 가능합니다. 문화공유공간 거리가 끝나는 곳과 주택단지 옆에 주민 및 관광객이 이용할 수 있는 테마공원으로 거점을 조성합니다. 또 접근성 좋은 부지에 약 팔천 제곱미터의 대규모 광장으로 또 하나의 거점을 조성합니다. 이제 계획 단계이며 소주제는 미래입니다. 먼저 구상도입니다. 준주거지역, 주거지역, 상업지역, 업무지역, 공원, 광장, 주차장으로 토지이용을 구상하였고, 차량도로와 보행자 도로가 포함된 차량 동선, 보행자 전용도로와 보행자 우선도로인 보행동선입니다. 근린공원과 소공원으로 부족했던 녹지 공간을 보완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기존 토지이용계획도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우선 기존 토지이용계획은 과거 지정된 방대한 상업지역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를 준주거로 변경할 시 시설 규모는 소규모화되지만 개발 가능 규모는 확대 가능합니다. 또 역사적 특성이 미반영된 토지이용계획으로 지역 특성화가 어려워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시설, 공원, 광장, 주차장 등 원활한 생활을 위한 인프라가 부족합니다. 분석 후 토지이용계획을 변경하고 그 이후 대상지 내 건축물 시설 용도 계획을 하였습니다. 지구단위 계획도입니다. 대상지 내 세 구역을 선정해 지구단위 계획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문화공유공간 거리가 위치한 곳으로 공유공간 정비 설계를 반영해 건축 한계선과 건축 지정선을 계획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아래 관광 숙박시설과 상업시설이 위치한 곳으로 넓은 필지에 따라 획지 분할 가능성과 공공보행통로 출입구, 보도형 전면공지를 지정했습니다. 세 번째는 단독주택단지가 위치한 곳으로 건축 한계선, 차량 출입 불허 구간, 보도형 전면공지를 단독주택 단지에 계획하고 상업시설에 일 층 아케이드 설치 구간을 지정했습니다. 설계가 반영된 마스터플랜입니다. 존 A인 문화공유공간 거리를 중점으로 위쪽엔 복합문화공간과 편의 커뮤니티센터를 조성합니다. 거리가 끝나는 지점엔 양쪽으로 각각 테마상가와 상가주택, 광장 및 소공원이 조성됩니다.
문화공유공간 아래쪽엔 이를 뒷받침해줄 관광호텔, 중심상업시설, 체육시설 등 인프라가 조성됩니다. 보행자 우선도로는 다양한 색상의 꽃과 단풍 등 볼거리로 거리 이용을 증진시키는 수종과 보행자 도로인 좁은 폭원에 맞는 비교적 폭원이 좁고 적당한 수고의 수종인 가로수를 식재합니다. 또 보행자 우선 도로를 알리는 표지판과 주차장 위치 표지판을 설치하고 바닥 포장재 변경과 가로등, 보안등을 설치해 보행자의 통행 안전을 보완합니다. 오른쪽은 옥상 정원과 외부 공간, 커뮤니티 공간과 복합 문화공간, 아케이드 상업과 도로 모습의 조감도입니다. 추가로 버스킹 공간, 근린광장, 골목길의 공유공간, 체육공간 등 공간 조감도입니다. 세부계획 첫 번째는 주차량도로 계획입니다. 사 차선 차도와 보도가 있는 차량도로, 육 차선 차도와 보도가 있는 차량도로입니다. 두 번째는 가로수 계획입니다. 주거 가로는 풍부한 녹음 휴식처를 제공하여 거주자들의 커뮤니티를 수행할 수 있도록 다양한 색상의 꽃과 나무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업무 상업 가로는 단풍이 좋은 나무로 업무 상업 이미지를 부각하고 비교적 고층 건물의 외관을 살리는 단정한 수형의 가로수를 식재하여 특색 있고 쾌적한 가로 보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판넬 및 제작한 모형 사진입니다. 이상으로 졸업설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